장두식 작가입니다. 최근 한 회의에 참석했다가 식사 장소로 이동하는데 안내하시는 분이 오늘 점심은 맛집 평점이 제일 높은 곳으로 정했어요 라고 했다. 먹고 입고 생활하는데 필요한 어떤 결정의 순간마다 거기는 몇 점이야, 여기가 별 다섯 개 받은 곳이야, 이런 말을 수시로 또 접한다. 다른 사람의 평가를 참고하는 것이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지만 마치 절대적인 그 선택의 기준처럼 받아지는 것이 늘 낯설게 느껴졌다. 기껏해야 오 점 척도로 평가되는 점수가 그리 대단할까? 이 평점의 대부분은 자의반 타의반 평균점 이상에서 만점에 가깝게 유지되고 있어 별점, 인플레라고 하는 말까지 나온다. 지나치게 획일화되어 사실상 차이가 사라진 평균화의 함정에 빠져 있다. 여기서 우리는 많은 것을 또 잃게 된다. 무엇보다 무언가를 선택할 때 자신과 무관한 기준을 갖고 최종의 결정을 하는 것에 길들여지게 된다. 다양한 선택에 존재하는 불확실성으로부터 자신의 책임을 최소화하려는 욕구만 충족되는 것이다. 좀 잘못 선택해도 괜찮다는 그런 마음의 여유 공간조차 허락이 되지 않는다. 어떤 선택을 할 때 다른 이의 평점을 잠시 가려두면은 좀 더 그 평범한 삶의 진실들과 마주하게 된다. 조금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으면 스스로 작은 소리로 에게라고 내기는 건 어떨까? 에게. 음식량이 이거밖에 안 되네. 에게. 별거 아니네. 가볍게 한마디 하면서 남들의 평점이 아니라 자신의 선택에 따라 웃어넘기는 여유를 즐길 또 필요가 또 있다. 실제로 수많은 후기와 평점을 쫓아 방문한 많은 장소에서 막상 제품을 마주했을 때 별점은 또 높은데 별것 없네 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가? 그렇다면 굳이 별점을 참조하기보다 자기 나름대로 또 선택하는 게 나을 것이다. 그러고서 마음에 안 들면 에게 이거밖에 안 돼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. 우스갯소리지만 가인고 소비 시대에 필요한 체계화되고 합리적인 소비 이론을 에게이즘으로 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 싶다. 내 이야기는 그 강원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교수인 그 이종혁의 그 일사일원에서 발췌를 또 했습니다. 제목은 별점 매기기 인플레 시대의 생존법. 네. 그러고 보면은 요즘에 뭐 이게 맛집을 찾다 보면은 이 별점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이제 그런 많은 별점을 보다 보니까 이제는 그것이 그 별점 인플레가 되는 것 같지요. 네, 잘 들었습니다.